재해예식 다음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오순절 평화의 마을 부원장 박힘찬 시몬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고 이르셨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보통 누군가를 초대할 때는 좋은 것을 줍니다. 좋은 자리, 맛있는 음식 등요. 그런데 매번 사순시기 때 예수님 초대는 부담스럽기 그지없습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초대입니다. 생각만 해도 무겁고 힘듭니다. 특히 올해의 사순시기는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코로나라는 질병은 우리의 일상을 바꾸어 버렸습니다. 직장에서는 잘리고 가정생활도 힘들고 마스크를 벗고 있어도 숨이 턱턱 막히는 것 같은 하루하루를 보낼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시국에 십자가라니요. 며칠 전에는 어릴 적 같이 성당에 다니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더군요. 친구야, 나는 믿음이 약해서 하느님이 정말 계신다고 생각 안 할 때가 많다. 그런데 요즘은 하느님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를 벌주고 계신 것이 아닐까? 아마 친구의 삶이 너무 힘들다 보니 하느님조차도 벌 주시는 하느님으로 생각하고 있었나 봅니다. 그 친구에게 벌 주시는 하느님이 내려주신 십자가는 얼마나 무거울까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 청취자들에게 십자가는 어떤 것일까요? 예전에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십자가는 어떨까 한번 그려보자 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아이들이 그려내는 십자가는 저마다 달랐습니다. 색깔도 크기도 질감도 다 다르게 다채롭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아, 십자가는 각자에게 다르게 다가오는구나 하고 느낀 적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십자가는 어떤 모양의 십자가인가요?
사실 십자가가 가벼운 사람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마다 짊어진 십자가가 다들 무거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처럼 십자가를 무겁지 않게 기꺼이 지고 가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분들은 바로 많은 어머니들입니다. 아이를 업고 안고 힘들게 걸어가는 어머니를 보면서 생각합니다. 아, 십자가는 저렇게 짊어지는 것이겠지요. 어머니들은 아이를 갑자기 품게 되고 뜻하지 않게 짊어지게 될 때도 많고 끝까지 지고 가야 할 때도 많으니까요. 아이 때문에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자유로운 시간도 줄어들고 해야 할 일들도 많아지고 몸은 상해갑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어머니들에게 아이들은 십자가 그 자체이지 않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머니들은 많은 경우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사랑으로 아이를 안고 갑니다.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생각도 잊은 채 사랑으로 아이를 양육합니다. 어떤 바램이나 목적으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랑으로 조금이라도 아이에게 좋은 것을 주기 위해 아이의 짐을 기꺼이 기쁘게 지고 나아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마음이 그렇지 않았을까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마치 자신이 낳은 아이처럼 사랑하셔서 작은 생채기라도 생기지 않았으면 하고 아이를 안고 가는 어머니 같은 마음, 그 마음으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묵상해 봅니다. 감사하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사순 시기에 어떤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려고 준비하고 있나요? 기꺼이 내게 주어진 아픔들을 사랑으로 껴안을 용기를 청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오순절 평화의 마을 부원장 박힘찬 시몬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박힘찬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